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건담 G-GENERATION. 있는지도 몰랐습니다. 왜냐면 제가 건담을 알게 된 게 2014년에서 15년 요 사이거든요. 왠지 6년 된 사람이라 이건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을 테니까 2002년도쯤에 나온 그런 제품인데 당연히 몰랐겠죠. 네, 이제 와서 보면 왜 이걸 모르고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거 알았으면은 이 당시에만 건담을 잘 모았어도 지금 꽤 많이 모았을 텐데 뭐 그렇다고요. 펜티엄 2 이상, 다이렉트 8.0 이상 호환 그래픽카드. 막 예전에 이런 거 있었지, 맞아. 메모리는 32MB 이상, 그 다음에 하드 공간은 250메가가 있어야 됩니다. 시디롬은 8배속 이상. 네, 그런 SD건담 G-GENERATION. 원래 이게 PC 게임이었나요? PC 게임은 아니었을 텐데 PC 게임으로 나온 겁니다. 크, 좋다. 아, 이 퍼스트 건담이 메인으로 왔어야 되는데 이 뭐야, 다른 건담이 메인으로 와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한데, 여긴 또 퍼스트 건담이 가운데 와 있어서 요 그림 때문에 샀어요, 사실은. 열어볼게요. 오, 세이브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네요. 그래서 하드 용량이 필요했었나? 네. 오리지널 모드, 윙건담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. 네, 게임 스타트를 하면 유명 에피소드를 재현한, 그걸 이제 클리어해가는 거래요. 그래서 인기 애니메이션 윙 건담을 주력기로 고를 수 있는 PC 버전 오리지널 모드, 윙 건담의 주인공 5인 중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다. 윙 디멘션 모드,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좀 다양하게 선택해서, 이건 옵션이구나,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츄에이션 모드, 트레이닝 매치 모드, 이런 모드가 있어가지고 이제 해본 적은 없어요. 근데 해보려면 해볼 수 있겠지. 저는 이제 G 제너레이션의 경우는 건담, 퍼스트 건담 중에 이제 SD G 제너레이션 버전의 건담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모으고 있었는데 그 박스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두면 좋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안되겠다. 빨리 PC를 구해가지고 이런 것도 한 번씩 해보면 느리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답답하겠지만 그래도 재밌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게임을 막 그렇게 막 재미있게 했던 사람, 그러니까 막 어렸을 때부터 막 게임을 막 다른 사람 친구들처럼 게임에 빠져 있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뭐 지금 한번 빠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? 그런 생각도 들고요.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요거는 한번 해봐야 또 해보고 나서 또 하면서 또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이런 게 있다라고만, 있었다라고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